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어, 지금 중요한 말을 할 거예요. 이게 정치를 보는 눈인데 대통령이 오 년제잖아요. 어, 그리고 좀 있으면은 오늘로부터 이 년 뒤면은 지방선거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방선거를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임기 일 년만 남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총선이 사 년이죠. 어, 국회의원 임기가. 우리 뭐 도지사 뽑고 시장 있죠. 어, 뽑고 뭐 시의원 도의원 뽑고 그것도 사 년이거든요. 근데 총선이 총선은 그냥 뭐 오 선도 있고 육 선도 있고 그냥 뽑는 거잖아요. 어, 근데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은 지금 선거구 개편이 어떻게 일어나냐? 이 년 뒤에 지방선거, 이 년 뒤에 총선, 이 년 뒤에 지방선거, 이 년 뒤에 또 총선, 이런 식으로 사 년 있는데 이 년씩 이렇게 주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하야를 하면은 총선은 이제 이번 연도에 끝났죠. 어, 이 년 뒤죠. 이 년 뒤에 지방선거 할 때에 그때 맞출 수가 있어요. 지방선거하고 대통령 임기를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같이 할 수 있다고. 윤석열이 이제 딱 일 년 남은 시점에 하야를 해버리면은. 예. 근데 하야를 하게 되면은 지금 개헌 얘기가 계속 나오는 이유도 윤석열 정부 때 개헌을 하냐 마냐 이 말 나오죠. 어, 해요 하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라고 할 때요. 윤석열이 하야하기 전에 개헌합니다. 예, 개헌한다고. 원래 지방선거 있죠. 도지사, 시장 뭐 이런 사람들은 나라의 일꾼을 뽑는 선거기 때문에 그 지방선거 할 때 대통령도 나라의 일꾼이잖아요. 어, 대통령 선거까지 같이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어, 크게 보면은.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개헌을 하고, 어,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일 년 하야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사 년, 사 년, 사 년, 사 년, 사 년.
그러니까 국회의원 선거를 해. 예, 올해 했죠. 이걸 기준으로 이 년 있으면은 또 지방선거하고 대통령 선거를 해. 그 지방선거나 대통령 선거에서 이 년이 있으면 또 이게 사 년이 됐기 때문에 국회의원, 또 국회의원 총선을 해. 그리고 총선을 기준으로 또 이 년 있다가 어, 지방선거 그리고 대통령 뽑고. 그래서 이 년마다 선거가 있는 거야. 이 년마다. 한 번은 국회의원 선거인 총선, 그 다음 거 이 년 있다가 하는 거는 지방선거하고 대통령 선거. 그걸 기준으로 또 이 년 있다가 또 총선거. 그걸 기준으로 또 있다가 지방선거랑 대선, 대통령 선거. 이렇게 딱 맞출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개헌은 언제 일어나냐? 윤석열 하야한다면 개헌은 아니야. 윤석열 하야하기 전에 개헌을 하겠죠. 음. 문제는 그 개헌에서 대통령 선거 뽑을 때요, 어, 보수가 먹냐? 아니면 저 이재명이 나오냐? 뭐 이런 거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서 지금 당대표 누가 되냐 할 때 한동훈 돼요. 예. 한동훈이 왜 당대표 되냐? 지금 당대표 보면은 지방선거까지는 당대표거든. 근데 그 지방선거에 당대표 할 때 한동훈 있죠. 대선 후보로 보고 있는 거야. 어. 원희룡이요? 원희룡은요, 한동훈이 대통령 될 때에 배신자 한 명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 배신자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니, 배신자가 아니더라도 배신자로 처벌시키거나 배신자로 몰아가기 위해서 희생양이 필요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뭐 나경원이 좋다, 응? 아니면은 뭐 원희룡이 어떻다, 더 나아가서 이준석, 조국 뭐 그러잖아요. 아무 필요 없습니다. 예. 아무 필요 없다고. 야, 원희룡이가 만약에 당대표 될 거면은 김건희하고 소통이 되겠냐? 지금? 안 하잖아. 어. 아니, 김건희의 한동훈과 문자 내역 다섯 개가 나왔는데 그 한동훈이 깠겠냐? 응? 용산에서 뿌린 거죠. 야, 한동훈이랑 김건희가 내역이 저 다섯 개밖에 없겠냐, 내용이? 그 전에 엄청 많았겠지. 예. 근데 저 다섯 개만 까서 너 이거 들고 불 속으로 뛰어들어 라고 했는데 그것도 원희룡이가 했네. 어, 원희룡이가. 예. 원희룡이요, 자기 정치 인생을 다 걸었는데요. 다시 말하지만요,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재명과 협치를 해야 돼요. 윤석열 입장에서는. 근데 원희룡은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나온 저격수잖아, 총선에서. 원희룡을 비서실장으로 앉히면은 또 이재명과 싸우자는 얘기거든.
그쵸? 이번에 당대표 원희룡이 돼버리면은 이재명과 싸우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동훈을 하는 거라고. 원래 저 자리는 당대표는 한동훈이에요. 근데 원희룡이가 자신의 위치도 모르고 친윤 친윤 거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도 그랬어요. 자, 일본 사람들이 제국주의죠. 조선을 먹을 때 가장 극진히 대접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조선을 할 때 친일파들? 야, 밖에 나오면 쟤다 다 친일파하고 있는데 그러면 누구냐? 어, 독립운동가 하는 사람이지, 주축이 돼가지고 하는 그 사람들한테 가장 친절을 베풉니다. 왜 그러냐? 딴 애들은 친절을 베푸지 않아도 알아서 기어오르거든. 어, 넙죽넙죽하거든. 어, 그러니까 저쪽 세력들 쓰러뜨리게 하려면은 누가 필요합니까? 그러니 친윤 세력들도 원희룡은 친윤이기 때문에 윤석열 얘기하기 때문에 꼼짝도 못해요. 그러니까 취급을 하냐 안 하는 거지. 오히려 한동훈이가 통제가 당해야 되는데 통제가 안 당하니까 원희룡한테 안정장치로 되어 있는 건데 안정장치는 풀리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좀 더 넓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윤석열, 이재명, 문재인, 조국, 한동훈까지 다 원팀입니다. 더 나아가면요, 탄핵 찬성파도 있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찬성파, 저 사람들. 저 사람들이요, 박근혜 대통령 묻는데 윤석열, 한동훈이가 막아선 사람입니까? 주도한 사람이, 주도한 사람이잖아. 그리고 그걸 했던 검사들 있죠. 쟤다 한 자식 하고 있잖아. 이 싸움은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싸움이에요. 지금 이재명한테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 주사회 법원 출석해서 정신없게 만드는 거 있죠. 그거 이재명한테 똑같이 하는 거예요. 제삼자 뇌물죄에서. 제삼자 뇌물죄 생각하세요? 박근혜 대통령한테 한 게? 정유라 말이요? 그랑 똑같은 거야. 이재명한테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연방제 개헌에서 누가 걸림돌인지 봐봐. 윤석열, 한동훈? 아니야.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찬란했던 때, 진급 많이 하고 정치인으로서 우뚝 갔을 때 누구 덕에 됐습니까? 문재인 그걸로 간 거야. 어, 문재인. 그럼 문재인을 감옥에 쳐넣겠냐? 저 사람들이 대통령 돼도? 윤석열 대통령 오 년 동안 문재인 감옥 가는 일 없습니다. 한동훈이 대통령 됐다 쳐. 문재인 감옥 가는 일 없어. 이재명은 감옥 가는 일이 있겠죠. 어, 저 민주당 권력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 문재인이 윤석열 한동훈 시켜서 이재명 괴롭힌다 라는 말이 맞는 거야.
윤석열 자체가 문재인부터 조져줘야 되는데 어? 뭐 비리 같은 거 닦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안 하잖아. 이재명만 오로지 하잖아. 그렇다고 이재명이 처리를 잘하고 있냐? 야, 박근혜 대통령 할 때는 순식간에 했더니 이재명 할 때는 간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재명도 감옥 가요. 언제 갈지 그 정하는 거야. 한동훈을 영웅 만들어서 대통령 만들려고. 그러니까 한동훈 만세하는 게 그 사람들이 정치적 이익을 하는 게 맞냐라고 할 때 맞다는 거예요. 한동훈 만세가. 근데 우리는 한동훈 만세하면 안 돼. 윤석열 만세도. 왜? 박근혜 대통령 억울한 탄핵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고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거 주도한 사람한테 그게 대통령이든 응? 총리가 되든 뭐 하든지 간에 우리의 적일 뿐 그들은 권력을 나눠 먹는 것 뿐이잖아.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